슬아야, 티니핑 보러 가니까 좋아? 어? 공주님, 티니핑 보러 가니까 좋아요? 볼 거예요? 집에 갈까? 집에 가? 집에 가요? 그럼 티니핑 안 봐? 티니핑 볼 거야? 집에 갈 거야? 알았어.
엄마.
아니야, 슬아, 일로 와.
그래, 그래, 엄마 와봐.
내려와, 이제. 슬아, 내려와. 만주가 있어.
맞아, 만두 있다. 만두는 괜찮다고 했던 것 같아. 치즈 들어간 거 찾으면은 이거 진짜.
와, 케이크 봐. 슬아, 이거 먹고 싶어? 이거 먹을 거야? 안 먹어? 그래.
나 저기 가볼까? 그런 게 없던 이유가 있었어. 달콤핑 하우스가 따로 있네. 아까 저도.
아, 그러면 저 조그만한 것까지 다 해서 새콤달콤 한 시리즈인 거야?
이게 다 다른 거야.
<gasps> 우리는 그럼 큰 거는 저 캐슬만 있으면 되는 거네?
그치. 저것만 저희 캐슬 이렇게 생겼구나.
오.
그리고 이게 다 캐릭터인가 봐. 하츄핑 얘는 그거 안 들고 있잖아 지금.
아!
딴 거 들고 있잖아. 그지? 원래 빵 들고 케이크 들고 있는데 딴 거 들고 있잖아.
얘 종 들고 있다, 종.
어?
슈가베리 팩트로 QR코드를 찍으면 프로필이 열리고 코인을 획득한대.
아, 이거 팩트.
아, 이게 그 10만 원짜리 팩트. 아.
뭔가 있네 뭐. 짜자잔. 짜자잔. 하츄핑, 하츄핑, 하츄핑.
짜자짜잔. 짜자잔. 우와.
안에 끈이 있나? 아, 끈 거기 있구나.
아, 끈 여기 있어.
팝콘이 티니핑 안에 들어갔다.
잠깐만, 아빠 끈 풀어줄게. 너무 지랄 맞게 돼 있네. 이게 티니핑월드 아니 안에 더 재밌는 게 지금 아니 예약 시간이 없어서. 아빠도 줄 거야? 너무 맛있어. 고마워.
<laughs> 엄마 주다 빼진 거 아니야?
괜찮아, 엄마 주다 뺏지 말고.
맛있다. 안에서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박스 버릴 수 있냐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다 서빙까지 다 해주시는구나.
우와, 황금이야.
아, 이 숟가락 디테일 어떡할 거야.
칼 봐, 칼.
미치겠다, 진짜.
아, 소스 뿌려줘.
아, 괜찮아, 상관없어. 마마 뭐, 어떤 거?
아니, 키링.
이걸로? 이거? 알았어. 아빠 뜯어주세요 해.
아, 알았어요.
슬아, 마마 먹고 싶어. 얘 누구야?
하츄핑.
슬아, 이거 먹을 거야? 이거 먹을 거야? 안 먹어? 왜?
그래, 돈까스 먹을까?
가세요, 슬아. 슬아, 샤샤핑하고 사진 찍을까?
꽃! 꽃이야!
그래, 꽃, 그지, 꽃이지, 꽃. 야, 그래. 맞아.
어? 뭐해? 아, 물티슈? 슬아, 일로 와. 일로 와.
보고 있자. 일로 와봐, 그래.
슬아, 얘 봐, 얘도 봐봐. 얘 안 봐도 돼? 뭔가 이너핑인 것 같지 않아? 이너핑인 것 같아.
네, 저희 첫 번째 테마는 음악을 음악적으로 듣는 테마이다 보니까 같이 하는 멘트를 원하시는
또 친구들이 길을 잃으면 어쩌지?
저희는 첫 번째 테마에서 같이 음악은 들을 수 있는데 같이 하는 테마를 원하면은 방입장을 도와드릴까요?
보석 드래곤!
네, 그러면은 안쪽에서 같이 할 수 있는 테마가 준비되어 있어요.
우리 소리도 들리지 않나 봐.
또 공연이 있나 보다.
우리 같이 노래하자. 새콤달콤 새콤달콤 또 놀러 올 거지, 츄? 안녕.
지금까지 티니핑 유니버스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도 티니핑 월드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laughs> 오미자 차 되네. <laughs> 이거 왜 이상하지? 맛있어? <laughs> 맛은 있어, 달달하고.
자, 우리 친구들 인사 먼저 해볼까요? 친구들! 목소리가 조금 작은 것 같은데 우리 조금 더 큰 목소리로 해볼까? 친구들! 오, 너무 좋아요. 우리 이렇게 잘해주면 선물을 줄 수밖에 없지. 나야? 정말 우리 그러면 한번 해볼까? 이것 봐, 내가 선물을 진짜 많이 가져왔어. 우리 목소리 한번 들어볼까? 좋아, 우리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신나게 놀아볼까? 우리 노래 큰 목소리 부르고 같이 신나게 즐겨주세요. 자, 뮤직 큐! 다 같이 박수!
이게 뭐야?
우리 이쪽 면도 인사해볼까? 안녕.
그래, 안녕.
이번엔 이쪽 안녕.
안녕. 저도 안녕해줘. 안녕. 좋아요?
우리 친구들한테 인사하러 가보자. 안녕 안녕.
안녕.
자, 우리 친구들 다 같이 머리 위로 또 티니핑 월드에서 즐거운 추억 많이 많이 담아가시고요. 우리는 이제 다시 하모니 마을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다 같이 인사해볼까? 친구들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만나.
전세라 팝콘 먹는 거 너무 웃겨. 자세 장난 아니야.